안녕하세요. 어, 시월 이십일일 예, 마음입니다. 어제처럼 어, 일정이 이렇게 기업에 채권을 투자하고 또 그 채권이 주식으로 이렇게 전환하는 그런 시기를 이제 바로 앞당겨서 말씀을 해드리려고 그래요. 임박했을 때요. 그래야 이제 주식들이 움직임이 좀 생동감 있게 움직이기 때문에요. 제이준 코스메틱도 지금 잠깐만요. 네, 오늘부터 지금 이제 그 시기에 들어왔습니다. 제이준 코스메틱도 보실까요? 네, 현대바이오. 네, 네, 지금 이렇게 이제 그게 지금 들어온 그 기업들입니다. 이거를 차트로 보는 게 낫겠죠? 네, 네, 이렇게 지금 그 다음에 어제 말씀드린 대로 네, 이십팔 일부터 이제 지금 이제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먼저 미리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현재 이렇게 꼴이 나와도 별 상관없습니다. 한번 먼저 선 매집을 했다고 보시면 되니까요. 이런 기업들입니다. 이, 이것도 이제 인바이오젠 이십칠 일, 그 다음에 십일월로 이어집니다. 그 다음에 영흥, 이제 이 친구도 어, 구백 원대에서 지금 전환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가격에서는 전환을 못하고 더 위로 점핑을 시킨 다음에 이제 전환을 하더라도 해야 됩니다. 천삼백만 주가 넘는 물량이기 때문에 한번 주의 깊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그 이게 예전에 동양물산이었습니다. 농기계 이런 업체였는데 그 자회사들, 종속회사들 동향 잘 보시고요. 지금 이십팔 일, 시월 이십팔 일입니다. 예, 똑같습니다. 시월 이십오 일입니다. 이 친구는. 예. 이제 거기서부터는 뭔가 액션이 들어갈 수 있는 이제 그 채권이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그러면 뭔가 우리들이 모르는 새로운 게 이제 나타나겠죠. 예, 예, 이런 친구들은 이제 좀 이렇게 좀 강하게 움직이는데, 이런 친구들도 이제 거기에 들어온 것입니다. 이제 그 날짜에 지금 들어오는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렇게 지금 현재 보면 일월 종목들도 움직이고 있고 그러거든요. 네, 이런 친구들도 지금 들어왔습니다. 물론 이제 십일월부터, 십일월 초순부터 시작하지만 아주 이렇게 세밀하게 지금 이제 관찰을 해 두셔야 돼요. 미리서 길목 지키기로 그 자리에 그 종목에, 종목을 매수해서 보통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을 내고 이렇게 매도를 하신다든가, 아니면, 어, 직접 움직일 때 약간 위험을 감수하고 이 퍼센트나 일 퍼센트 올랐을 때 같이 따라가신다든가, 거래량 느는 거 확인하시고요. 예. 그리고 이제 시스웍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이 자리가 매수를 강력하게 해야 할 자리입니다. 천이백오 원부터 천백육십오 원짜리. 예, 거기 지금 이 자리는 매수를 강하게 해줘야 할 자리입니다. 그 다음에 지나인제약 같은 경우는요, 지금 십일월 달에 지금 십일월 달에 지금 감자를 하거든요. 구십오 퍼센트 감자하니까 사천오백 원 아래에서는 매수를 해서 감자를 받아도, 어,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에이치엘비 라인 성님들이 지나인제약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인스코비 팔월 달에 들어온 성님들 삼천백칠십 원입니다. 지금 삼천사백삼십 원. 요거는 이제 뭐 이 정도 좀 아무것도 아니죠. 뭐 별 리스크 없는 자리입니다. 셀루메드 육천칠백오십 원에 들어왔습니다. 족보는 쭉 이어지고요. 예, 밀면 한번 그냥 배심으로 버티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정확한 종목들은 털어버리면 됩니다. 자, 한일진공 같은 경우도 이제 점점 이제 시기가 다가옵니다. 십일월 초니까 한일진공, 케이피엠테크, 텔콘제약 이렇게 지금 이어지고 있죠. 그렇게 해서 쭉 이제 성님들 지금 뭐 이렇게 TYM, 상지카일룸, 트루윈, 어, 제이준코스메틱, 대오에이엘, 대한그린파워, 주연테크, 인바이오젠, 영흥, 유틸렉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그렇죠? 이게 지금 에너토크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지금 저기 지금 상당히 날짜가 두 달, 세 달 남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지금 두 달 전부터 올리고 저렇게 올리는 그런 종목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브이첨단소재, 시스웍 이런 종목들 잘 한번 지켜보시고요. 예, 오늘도 이렇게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최대한 기운을 내보려고 하는데도 자주 이렇게 잠들어 버리네요. 감사드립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